아, 난 또 너희들이었구나.
잡히기 전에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가는 게 좋겠어요. 걱정 마세요. 뮤로이드들은 겁이 많고 머리가 나쁘거든요.
이 뮤로이드는 좀 달라.
뭐라고?
루크샤! <laughs> 가족들이랑 마을 주민들이 다 이상해.
알고 있어. 그래서 우리도 지하에 숨어 있는 거란다.
하지만 전 정말 나가서 싸우고 싶었어요.
그랬으면 너도 벌써 조종당하고 있겠지.
우리 생각엔 인커시안인들이 레바나인들을 마인드 컨트롤로 조종하고 있는 것 같아.
내가 지구로 떠나지 않았다면 그런 일은 없었을 텐데.
지금은 지하 동굴로 피할 수 있었던 거에나 감사해.
뭘 모르시는 모양인데요. 저 벤 테니슨이에요.
네가 누군진 잘 알아. 놈들이 들에 뭔가를 뿌리고 나서 갑자기 레바나 주민들이 저항을 멈췄어. 마치 누군가 스위치를 올린 것처럼.
그리곤 그때부터 지금까지 모두들 열심히 엠버 오기아를 추수해서 파이프를 통해 인커시안인들에게 보내는 거야.
그래서 식탁에 먹을 게 하나도 없었구나.
모두 파이프로 보냈던 거야.
지금쯤이라면 전 함대에 연료를 공급하고도 남을 양을 모았을 텐데 왜 파이프가 아직도 가동하는 거죠?
그러게, 왜 안 떠날까? 엠버 오기아로 대체 뭘 하려는 거지?
성분을 살짝 개량한 엠버 오기아 농축액에 이 닥터 일렉트로의 천재적인 증폭기만 있으면 곧 온 은하계를 우리 마음대로 주무를 수가 있죠. 이 마인드 컨트롤 주스만 마시면 모두 우리 뜻대로 움직이게 될 테니까요.
아주 잘하고 있어, 깡통 로봇.
대체 몇 번을 말합니까? 닥터 일렉트로라고요!
내 맘대로 조종할 수 있는 슈퍼군단만 탄생하면 어디든 손에 넣을 수 있어. 다음엔 이 행성, 그 다음엔 저 행성. 여기서 한 것처럼 잘만 해주면 널 은하계에서 제일 돈 많은 가재로 만들어줄게.
내가 그 정도로 만족할 것 같아? 잘 가라 망나니 개구리. <laughs> 용서하십시오, 아테아 장군님. 왕가의 유일한 혈통이시자 불멸의 인커시안 함대의 최고 사령관님.
<laughs> 그런 자세 아주 마음에 들어, 깡통 로봇.
그만 자고 저리 가!
파이프가 저 저장고로 연결돼 있어. 여기서 기다려.
지금까지 조사하고 추적한 건 우리거든.
우리가 보는 게 상황 파악이 빠를 거란 뜻이야.
괜찮아, 루크샤?
그게 인커시안인들이 들에 뿌린 거야?
뭐야? 이런 멍청한 녀석.
인커시안이 왜 이런 작고 볼품없는 행성에 나타나겠어? 꿈을 꾼 모양이구나, 꼬마야.
모두 변하는데 왜 우린 멀쩡하지?
아까 나왔던 노란 연기가 마인드 컨트롤 무기와 연결하는 매개인 것 같아요.
마인드 컨트롤 무기가 뭔데?
이제 알아봐야지.
그럼 그건 네가 맡아줘, 루크.
야! 야!
어, 이런...
미안하다, 동생아. 벤, 언제든 시작해요.
자, 올라갑니다.
벤, 천천히 조심해서요.
막내가 감시를 맡아줄래?
형들은 어디 가는데?
파이프 끝. 그거야?
네. 이 무기에서 마인드 컨트롤 시그널을 내보내고 있는 게...
감히 어디다 손을 대는 거야?
아테야!
미안한데 최고 사령관이라고 좀 불러줄래?
그러고 싶지 않은데?
아이야!
제 생각에 아테아 혼자서 꾸민 집 같진 않아요. 공주 머리론 어림없는 일이거든요.
이제야 알겠다. 닥터 일렉트로 짓이었구나.
멍청한 것들, 그걸 이제서야 알았어. <laughs>
좋았어. 진작 이런 애가 하나 나왔어야지. 아, 그런데 얜 뭐지?
어, 에너지 채찍 한번 근사한데. 아, 좋아, 마음에 들었어.
감히 내 작품을!
내가 그 정도에 당할 줄 알고?
그럼 나도 목표물을 바꿔볼까?
안 돼! 그것만은 안 돼!
그 부리로 어디 올챙이 한 마리 물겠어? 아우!
이것도 쓸만한데. 내가 너무 쐈나?
어, 이 파이프는 어디서 갑자기 나타난 거지? 우리 농작물은 다 어디로 간 거야?
뭐 하고 있어? 어서 풀어.
안 돼요. 지금은 제정신인지 어떻게 알고 풀어요?
빨리 풀어, 꼬맹아. 아니면 엄마한테 이를 거야.
고자질쟁이 맞구나.
너 지금 뭐랬어?
알아서 취소.
다신 건드리지 마. 내 가족, 내 행성과 친구들, 이젠 안 돼.
내 슈퍼 농축액이!
이건 내가 가져갈게. 빨리 돌아가는 게 좋을 거야, 테니슨. 이 시시한 행성과 행성인들은 곧 흔적도 없이 사라질 테니까. 또 보자.
당장 방어 준비를 해야겠어요.
잊은 게냐? 내가 전에 말했던 배관공의 첫째 임무 말이다.
멈춰! 꼼짝 마!
멋지신데요, 보안관님?
전 여기 남아서 행성을 지키겠어요.
아니, 넌 지구로 돌아가야 돼. 모두 깨어났으니 걱정 말거라. 우리 행성은 우리가 지킬 수 있어.
하지만 루크다.
전쟁이 일어난다면 레바나는 작은 일부일 뿐이야. 어서 지구로 돌아가서 인커시안 놈들이 꾸미고 있는 일이 뭔지 알아내서 더 늦기 전에 막거라.
나도 같은 생각이야. 분명히 개구리들이 노리는 곳이 따로 있을 거야.
루크 블랑코, 넌 누구보다 훌륭한 배관공이야. 아버진 네가 자랑스럽단다. 루크샤가 왜 배관공이 되기로 했겠니?
루크샤, 그게 정말이야?
어, 맞아.
그리고 왜 막내가 우주선을 만들고 싶었겠어? 넌 네가 없는 사이에 영웅이 된 거야.
벤?
우린 막을 수 있어.
네. 저 부탁이 하나 있어요. 벤이 배관공 아카데미에 루크샤 추천장을 하나 보내주면 입학을 허가해주지 않을까요?
하, 언제든 말만 해.
남아있는 마인드 컨트롤 주스는 이제 이것뿐이야.
최고사령관님, 너무 실망하지 말고 때를 기다리십시오. 아니야.
실망이라니 내가 왜? 행성을 지배하기엔 충분하지 않은 양이지만 계획했던 일을 하긴 충분해. 당장 지구로 항로를 바꿔!